마인크래프트지승입니다. 오늘은 관종, 관종, 관종 동생이랑 루디랑 같이 하고 지승가면이랑 같이 할 거예요. 중난이도 드로퍼와 같이 있는 점프맵. 허, 자, 자, 그럼 바로 준비 시작.
자, 오케이.
아,
지승가면이 어 됐다 됐다. 어 때리 때리 때리기 있습니까?
아, 제, 아, 루디님의 실력을 좀 보여줘요. 아니, 없습니다. 이건 중이기 때문에 집중이 필요해야 돼가지고 나중엔 드로퍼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 정으로 가자 합시다.
아, 정우는 나중에
아
자, 아,
메롱 메롱.
어차피 민재는 못 올라오니.
왜 저기까지 보여?
아, 형 점프 닌 거잖아.
좋겠다. 여기 문제 아보다.
그래.
티비 싫어.
<laughs> 티비 싫어.
나 피부도 보고 싶어.
안 물어봤어.
안 물어봤어. 나 떨어졌어.
이야따. 이야따.
같이 선수 많이 가시네요?
어, 제가 좀 영상 찍기 전에 연습을 좀 했거든요.
아, 진짜 이거 너무 어렵다.
어쩌. 그럼 하지 마세요.
네.
아이고. 호! 아, 나이스 성공. 기모띠.
근데 흑캐면 안 돼.
아, 진짜 너무.
어차피 흙도 못 캐. 나 기반 안 나오니까.
아, 뭐야.
뭐긴 뭐야, 점프맵이지.
어.
어, 어쩌. 안 돼! 아! 떨어졌어.
죽었어?
아니, 떨어졌어. 아, 진짜 많이 올라갔는데.
아!
아! 아, 다 떨어졌어.
어.
자.
근데 나 떨어졌는데 피가 안 달아.
아, 진짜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는데 정말 짜증나군.
야! 아, 왜 그래?
떨어지는 게 왜 그래? 니 잘못? 인정? 가.
아니잖아.
아니, 왜, <laughs> 왜 나보고 화를 내지?
아, 정말 뭐야. 계속. 순간적으로 계속 정말.
<laughs>
아, 어, 니 왜 죽었어?
나? 아, 니 때문에 쉬어 가렸어.
아니, 뭐, 아, 뭐예요.
아니, <laughs> 뭐긴 뭐야, 사람이지. 나 먼저 올라갈 거야.
이수가 짱,
아니,
나 피가 안 달아.
짜, 뭐.
저 나가서 다시 들어올게요.
아, 왜?
내가 안 때렸어.
진짜, 왜 그래, 그 진짜. 왜 그래,
그래. 왜 그러긴, 사람이니까 복수.
아, 왜 그래, 계속.
네가 먼저 그랬잖아.
니가, 형아가 먼저 그랬잖아, 안
니 아니, 안 물어봤어.
또잖아, 이게.
아, 진짜 이 사람 안 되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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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음, 이 사람 안 되겠네. 이 사람 안, 이 사람 안 되겠네.
미안해요, 미안해요.
하지 마세요. 지금 점프맵이에요.
아, 잠깐만요.
아니, 저,
왜 자꾸 미는데요?
아니!
밀지 마세요, 좀.
좀 갑시다.
아, 왜 밀어요? 계속.
아니, 좀! <laughs>
아, 좀.
저! 저, 한 칸이라도 제발, 한 칸이라도 좋으니까 제발 좀 올라가자고.
저희, 야!
어, 한 칸. 그렇죠. 아니, 좀! 니 진짜 왜 들어왔어? 영상 찍을 건데. 영상 찍는데 너 왜 들어가서 왜 민폐야, 권민재.
아니, 왜 자꾸 그래? 아, 진짜 좀.
아니, 왜, 아.
이 자식이!
됐어. 어, 들어, 됐어. 당신은
죽을 거야.
죽었죠. 그럼 그, 그 사이에 저는 그럼, 아, 마크 안 돼?
야, 나 마크 안 돼.
다시 들어가 봐. 저 있는데.
네.
루디.
검, 검지 뜨는데 내 걸려.
권민재 나가세요.
어, 왜?
왜냐면 루, 제일 중요한 루디가 안 되기 때문에.
안,
돼요, 이제?
나 들어간.
돼요, 돼요? 권민재 나가세요.
아, 왜?
왜긴 왜요?
아, 진짜.
넌 마음대로 들어온 죄, 그리고 날 때린 죄.
아, 됐다, 됐다, 됐다.
자, 재현이가 들어왔으니까 이제 나가세요.
아, 왜?
검지,
계속 하지 마.
그렇죠.
나한테 계속 왜 그러냐고.
왜 그러냐고요?
아, 진짜, 이게 뭐 하냐고, 나한테.
권민재가 불, 밉상.
아, 나도, 나도 조금 나오지나.
음...
아, 나,
그렇게 조금해.
디비, 디비.
<laughs> 네.
음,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안 돼!
마리아와 친구들.
루디야! 위에를 봐봐!
안녕.
안녕!
안 돼.
아이고, 권민재! 아, 권민재하고 같이 됐네.
왜 때리는데, 권민재.
<laughs>
왜 나도 때렸어.
왜 때리는데, 권민재?
아, 내가 밀쳐줄게. 어, 형아, 받.
안 돼.
아, 내가 받아줄게.
안 밀쳐도 돼.
아, 어, 아니야, 아니야.
안 밀쳐도 돼. 이거 안 밀쳐도 그냥 할 수 있는 점프맵이야.
맞아, 검민재.
이거 언제까지 있는...
야, 진짜.
여러분, 이거 이 일차 될 것 같은데요? 이걸 다 깨려면 진짜 세이브 포인트도 없고 이거 뭐야?
인정.
아, 진짜.
음.
왜?
하고, 너무.
자, 권민재는 여기서 일단 못 올라가는 걸로 인정. 각!
아, 진짜, 나 이제 흙으로 집 만들 거야.
아, 뭐.
<laughs> 집, 집 만들고.
<laughs>
나 흙으로 집 만들 거라고.
그래, 잘 만들으라고.
내 흙에 걸리.
우리 아무 상관없다고.
야, 검은데 쌓고 올라가야 와지.
아니, 너무 똥똥해서 못하잖아.
뚱뚱해서 못하겠어. <laughs> 뚱뚱해서 못하겠어.
뚱뚱하게 못하겠다고?
뚱뚱해서 못하겠어. 뚱뚱해서 못하겠. 어! 뭐냐? 뭐 운 좋게. 어, 음, 음, 방금은 버그판이었나? 음.
오.
재현님 왜 그러세요? 점프맵의 실력을 좀 보여주.
아, 그게 아니고, 음, 아니, 잠깐만요. 좀 달리기가 안 됐어요.
아유, 위에를 보세요.
어,
나 안 보여?
음, 어디 있어?
아, 너 네가 가려져 있어. 잠깐만 거기 기다리고 있어봐.
아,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어, 어디?
야, 권민재 흑 키스해줘.
헐, 천재.
떨어, 야, 떨어져 못 올라가는데, 이제?
아, 아. 그래도 재현이보다. 아, 아, 권민재 <laughs> 떨어지면 이제 못 올라가 우리. 여기서 진짜 잘해야 돼. 아까 나처럼 계속 떨어, 높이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해서 살아남아야 돼.
아, 떨어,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닐까?
아, 피스톤 점프맵 다 왔는데 진짜. 내가 제일 좋아하는 피스톤. 제가 피스톤을 엄청나게 좋아해요. 마인크래프트 블록 중에서.
필수야, 철, 철문이면 안 된다. 자.
정말.
아, 어, 어, 찾았다.
일단,
아니! 예지씨! 노래 다 나오니까 그거 틀지 마세요.
예지가 부르는 노래, 아!
잠깐만.
예지가 부르는 노래. 샤랄랄랄랄랄.
아, 정말.
어, 야, 야, 나 올라갈 수 있었어.
떨어졌어. 왜 떨어져? 아, 왜 그래?
아. I love it, I love it.
점프했어.
야, 올라가려면 권민재를 죽이고 흙을 다 뺏어서 캐낼 수밖에 없어. 저렇게 흙을 다 <laughs> 음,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어, 왜 그래?
Just one. 저희 머리 박는 점프맵이 있던데.
와, 이거는 도티님이 할 수 있는 건데, 이건.
도티님?
도티님도 제대로 못하는데.
저기 도티님!
여기 머리 박,
좀 죽여주세요!
머리 박는 점프맵. 어, 아니, 안, 오케이. 머리 박는 점프맵 있습니다, 여기에.
오빠야.
머리 박는 점프맵 미리 말해주는 거. 비 온다! 하필 이럴 때. 으, 렉도 좀, 비 오면 렉이 좀 걸릴 가능성이 많은데.
비 올 때 내가 비 온다고 그렇게, 그렇게 된다고.
정은 가, 아직도 게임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럴걸?
맞아.
그것도 롤.
우리 나루토가 계속 게임을 하고 있네. 오씨.
맞아.
오씨. 어디로 가라고? 응? 아, 호짜.
지승님!
이쪽이?
밑에 와봐, 지승이.
안녕, 루디. 야, 여기 나중에
형아, 밑에 봐봐.
좀 어려운 곳이 있어요.
야, 야, 권민재 흙 다 캐고 있다. 봐봐, 밑에.
와, 진짜 심하네. 어! 오케이. 아, 안녕, 루디 씨. 야, 이렇게 해서 계속 가는 수밖에 없어. 벌써 구 분이야. 아, 여기서 아, 몰라.
야, 여기 어디까지 있는 거야?
야, 루디 봐봐. 여기서 이렇게 머리 박잖아. 나중에 머리 박는 점프맵 나와요.
간다. 나 이제 그쪽으로.
안 물어봤어. 너 흙이나 잘 캐.
그쪽으로.
야, 머리 봐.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있잖아. 계단식. 요거 그냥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지. 그 다음 길 없잖아.
응.
뒤로 보면 이렇게, 이렇게 가면 다시 이렇게 돼. 맞지?
아, 이건 나도 하고 있어.
이건 뭐, 이건 진짜 중국 같네, 중국.
아, 이거 한 마리 갖고.
안 돼! 야!
잠깐만, 내가 따라잡습니다.
난 지승이보다 멀리 가겠어.
루디.
저,
아. 어, 어, 으씨. 어, 여기서? 오, 뭐야?
오,
어, 오이씨.
버튼 누르면 돼, 이쪽에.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아니, 이쪽에서 버튼, 버, 버튼 누르고 옆에 보잉 이거.
여, 어, 버튼 누르고 어디? 아,
보잉 재밌다, 보잉.
이렇게.
아니야.
알겠다.
지승형아, 지승형아는 왜 이렇게 빨리 갔어?
호짜, 오케이. 니 모르는 사이에.
야, 너 니가 흑해고. 야, 권민재 지금.
뭐?
안 돼!
야, 권민재하고 권민재. 밑에.
어,
나 완전 높게 왔다, 지금. 아니다.
뚜뚜뚜. 제가 여기까지 올라왔고요.
내가 흙을 더 많이. 나 안 죽은다, 지금.
뚜루뚜루. 루디를 다 따라잡았고, 루디?
유튜버님이 게임을 끝났다는데?
음, 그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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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이, 진짜 나 안 해.
뚜뚜뚜뚜뚜뚜뚜뚜.
나 안 하고요.
나이스, 나 안 하고요.
나 떨어질게.
오, 야, 이쪽 서버, 야, 서버보다 하는데 왜 이렇게 없냐?
으, 그 몰라. 근데 끝까지 다 왔어, 우리. 여기 진짜 죽으면 나 진짜 불행하게 마크를 마크에서 제가
아, 진짜 없어.
유튜브를 끝난답니다.
네, 아니야, 유튜브 끊는 것까지는 아니고.
왜? 어, 어, 야, 야. 저, 맞네.
왜 네가 안 한다며? 아, 안 돼!
나도
어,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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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디 운이 좋네.
하고 싶어. 나도 하고 싶은데.
운이 좋아. 오, 뭐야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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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뜬, 띠르른, 띠르른, 뜬, 뜬, 뜬. 야, 이거 어떻게 뛰어? 어떻게 뛰어?
내 머리.
이거 어떻게 뛰어? 여러분, 이거 좀 수정할게요.
아니?
아, 제가 수정을 좀 했고요.
민우 할 거야? 형아 민우 할 거야?
제가, 아, 제가 수정을 좀 했고요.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형아 민우 할 거야?
아니, 오우씨.
아니.
네, 수정을 좀 했고요.
엄마, 나도.
드디어 저희가 다 왔어요!
엄마, 나도 형아랑 씻을래.
다 왔어요!
드로퍼.
나도 형아랑 같이 할래.
어.
망했다.
여러분, 여기서 세이브 포인트를 솔직히 진짜로 하도록 하죠. 세이브 포인트.
저 세이브 포인트 필요 없어.
어.
아니, 이거 내려와야 돼.
자, 그냥 전 이거 없이 그냥 하겠습니다. 성공!
엄마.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습니까? 루디와 저의 엄청난 점프맵 끝!